아, 피셔 선수, 제가 또 들어보니까 피셔 선수가 한 번도 런던과의 경기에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다고 제가 좀 얘기를 들었는데 좀 어떻게 그렇게 런던과의 좀 경기에서 좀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뭐 제가 잘한 게 아니고요. 제가 생각에 런던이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It's not me. I don't. I honestly don't think I'm playing that well. It's just that London's not playing up to par. Love it. Thank you very much.
뭐죠, 광조는요?
자폭이 뒤쪽에서 터져서 네, 뭐 자리야나 라인이 막아줄 수가 없었죠. 오!
자, 그들만의 리그 one two one.
아, 옆에 옆에 아!
One two. 아하.
아, 이건 트와일라잇이 억울할 만합니다.
예, 이거는 인정합니다.
아, 이건 판정승이죠.
아, 아빠가 잘못했네요.
그 기록을 2위로 내리고 본인들이 1위로 올라가는 장면을 만들어냈죠.
예, 아, 제스처. 아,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아, 이렇게 이뷰로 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네요.
아, 엄청 멀리 갔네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게 차라 선수가 소리파동으로 뭔가 상대 메인 탱커를 밀쳐낸 다음에 잡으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발리언트도 그거 어우 핫바 와, 무슨 로켓인 줄 알았어요.
자, 가겠다.
예, 뒤에서
네. 지금도 토비가 노리고 있어요.
벽 타고 있죠. 벽 타고 있죠. 네. 하면서 들어가면서
아, 이번에도 자리에 떨어졌어요. 다시 올라올 때까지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네.
아, 고리 두 번! 아, 못 올라왔어요.
가르면서 야누스 마무리.
아, 저 두 번 때문에.
아, 피치킬.
저 두 번이 너무 컸어요.
디바가 터뜨렸어요. 그렇죠. 오히려 비큐비가 한 번 잡았기 때문에 이 대지분쇄 확실한 피니시 날려야 되는데, 네, 제퍼. 마무리 안 됐어요. 아, 끝내. 올라오기 위해서 우클릭 썼다가 마무리됐고 대지분쇄 저격
그러니까 쉽게 쉽게 말씀드리면은 지금 아직까지도 정혁 선수가 최고의 젠야타 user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합니다.
Of course I am the best. Alright, thank you. That's all I have. Give it up for JJoNak, everybody.
네, 쪼낙의 대답도 훌륭합니다만, 예, 진짜 이거 통역해 주시는 분이 통역을 너무 멋지게 해주시다 보니까.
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림 89년생 저랑 동갑이고요.
저희 술 한잔 했잖아요. 예, 예, 친해졌어요.
클라우드가 이러면 붕대도 빠졌고 국물도 빠졌기 때문에 페어인데
못 봤던 장면이죠.
택배 왔어요.
여기서 부착.
야, 날아가다가
이거는 코마가 핵폭탄 달고 날아가는 예, 그런 상황이라서 같이 봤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EMP가 있는 턴에는 뭐 이제 뭐 주는 방벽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의미가 없어지니까요. 뭐 박밀로 EMP가 cancel이 되지 않는 자탄 묶였습니다.
네, 예. 자, 앞에 묶여 있죠. 감수가 예 묶이면서 녹아버렸고 근데 퓨리도 잡혔어요. 자, 대지분쇄 막았죠.
코마 선수가 한번 눕는 바람에 바로 전개가 되진 않았어요.
Backdoor! 이거 backdoor 갔어요.
들어갔어요.
띵!
또 압박을 당했을 때는 초월이 빠지고 시작한다라는 거라서 지금 가지고 있는 지원가공 두 개의 장점이 많이 희석이 되는 거고요.
소리방 이거 뭐죠?
이거는
이거 혼자 파티 열면 안 돼요.
그렇죠. 잠깐 신났던 것 같아요.
예.
직전입니다.
이거는 완막이죠. 들어오는 과정에서 예 비비지도 못하면서 1라운드 마무리됐습니다. 완막.
사실 저는 뚫릴 줄 알았어요. 자탄자폭 연계가 들어가지 않았었고 지원과 공 두 개로 잘 받아냈었기 때문에 거기서 적당히 몰아내고 상하이가 거점을 먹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음을 보네요.
네. 네.
아무래도 EMP도 이미 있다 보니까 문 열리고 난 다음을 보는 것 같아요.
예. 네, 화물 거점 차지하게 되면서 이제 두 번째 구간 맞이하는 상하이 드래곤즈입니다. 띵 선수는 지금 EMP 왔고요.
옵저버끼리 마주쳤거든요. 방금 전에 서로 감지됐어요.
네. 감지됨, 감지됨.
뒤쪽에서 일단은 계속 난전을 펼치는데 이건 힐러공이 앞서는 오!
오! <laughs> 아니 이걸 뭐 마치 야 살려고 빠진 어떤 돌진 상황에서 걷어내고 킬이 올라가고 유시 없으니까 뚫리는 기묘한 그림이 나왔습니다.
걸려서 이게 또 네, 그렇다면
자탄 그리고 이렇게 대형 참사.
먹었어요. 아. 거든요.
그렇습니다.
투수나를 또 같이 쓰는 것도 애매할 수 있고.
자, 우와!
자탄! 피지컬로 피했어요.
가스비!
와, 눈에 무슨 뭐라 달려있나요? 미래를 보는.
네요.
이젠 정말 굴다리밖에 안 남았어요. 굴다리 세우는 게 남았는데 집결 차이가 지금 좀 나서.
결국 이렇게 되면 집결 차이 나고 들어갔을 때 여러 가지 궁극기가 앞서 있는 토론토다 보니까 비트 차이도 되게 크네요.
서러운 상황, 서러운 상황.
자, 내려왔을 때, 자, 밀쳐줬고, 여기서 대박 대지분쇄!
아, 근데 밀쳐져서. 아, 역으로. 아, 4명이었어요.
경기를 마무리 지을 것 같습니다.
아, 로어가 순간적 피셔가 없을 때 잘 쓰긴 했는데 이후에 방심했어요.
자, 영입의 이유를 여기서 이렇게 보여줍니다.